자, 3장 피벗 차트 작성 및 관리에 대한 확인학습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4-03 파일을 열어 다음 작업을 완성합니다. 1번 직급별 요약 워크시트에서 과장과 대리의 각 담당자에 대해서만 전표 개수를 보여주는 세로 묶은 막대형 피벗 차트를 만듭니다. 자, 차트의 종류가 세로 묶은 막대형이에요. 세로 묶은 막대형. 그죠? 근데 여기에 보여질 거는 과장과 대리의 각 담당자에 대해서만, 자, 전표 개수, 사용할 함수는 개수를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자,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직급별 요약 시트. 이렇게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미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피벗 차트를 만들 때는 어디로 간다 그랬냐면 분석 탭으로 간다 그랬어요. 최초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만들 때는 삽입해서 만드는 거지만 이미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분석 탭에 피벗 차트, 도구 그룹의 피벗 차트 클릭 하시면 되고요. 자, 차트 종류를 저희가 골라야 돼요. 뭐냐면 세로 묶은 막대형, 그죠? 그러면 일단 세로 막대형을 선택한 다음에 묶은 세로 막대형, 예, 기본값이죠. 예, 선택하시고 확인하시면 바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니라 지금 직급이 부장, 과장, 대리, 사원 이렇게 4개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과장과 대리만 보여지게 하래죠. 자, 그러면 직급 선택하시고 여기서 모두 선택 해제한 다음에 과장과 대리만 체크하고 확인. 그러면 과장과 대리에 대해서만 보여지는 거고, 자, 함수 전표 개수 인지 봐야 되죠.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피벗 차트 필드의 값 영역에 전표 번호의 개수가 돼 있는지, 함수가 개수인지 이거를 확인을 해야 돼요. 여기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 피벗 테이블의 전표 번호의 개수로 함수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죠. 예, 정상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까지 하시면 1번 문제 해결되는 거죠. 자, 2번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 2번 전표 워크시트에서 데이터를 사용하여 직급과 지불 확인별로 실청구액의 합계를 보여주는 피벗 테이블과 피벗 차트를 새 워크시트에다 만듭니다.
새 워크시트의 이름을 지불 확인 요약으로 적용합니다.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는 뭘 보셔야 되냐면 일단 피벗 테이블하고 피벗 차트 둘 다 만드는 거고요. 물론 이제 피벗 차트를 만들게 되면 피벗 테이블은 자동으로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피벗 차트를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내용이 직급과 지불 확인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X축하고 Y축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X축으로 직급과 지불 확인 같이 들어간다는 거, 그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전표 워크시트 열었어요. 자, 그리고 표 안에다가 셀 포인터 갖다 놓으시고요. 자, 이거는 기본 표에서, 일반적인 표에서 피벗 차트 테이블 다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삽입으로 가야 되죠. 삽입에 피벗 테이블. 그쵸? 근데 여기서 이제 피벗 테이블 하게 되면 메인이 피벗 테이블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드는 게 아니라 차트에 피벗 차트, 그죠? 예, 피벗 차트 클릭하시면 되고요. 자, 표 또는 범위는 원본 자동으로 잡히니까 그대로 놔두고 피벗 차트의 위치도 새 워크시트예요. 그죠? 확인. 자, 이렇게 빈 워크시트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작업을 해야 돼요. 자, 직급과 지불 확인별이라 그랬으니까 일단 직급 어디에? 축 범주로 들어갑니다. 이게 X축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불 확인, 그죠? 지불 확인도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값영역이 뭐냐면 실청구액의 합계거든요. 자, 실청구액 드래그해서 값영역으로 실청구액의 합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축, X축, 축 영역의 직급별로, 그 다음에 지불 확인별로, 그죠? 직급과 지불 확인별로 실청구액의 합계를 보여주는 테이블하고 차트 같이 만들었어요. 됐고, 그 다음에 새 워크시트의 이름을 지불 확인 요약으로 적용합니다. 그랬으니까 시트 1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이름 바꾸기 하신 다음에 지불 확인 요약, 지불 확인 요약 엔터 해서 시트 이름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3번 문제 갈게요. 3번 지불 확인 요약 워크시트에서 직급들이 각 지불 방법 안에 그룹화되도록 차트를 수정합니다. 그래서 직급들이 각 지불 방법 안에 그룹화되는 거예요. 자, 시트 볼게요. 자, 지불 확인 요약 시트 봤고요. 우리가 요약 피벗 테이블, 피벗 차트 그려놨잖아요. 자, 이거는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직급이 그죠? 직급이 상위 그룹이고요. 직급 안에 지불 확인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우리 문제에선 뭐냐면 직급들이 각 지불 방법 안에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납 안에 과장대리 부장사원, 완료 안에 과장대리 부장사원의 형태로. 그럼 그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저희가 만들어 놓은 이 순서를 뒤집으라는 얘기죠. 자, 순서를 바꿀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오른쪽에 피벗 차트 필드 있죠. 여기에 지금 축 범주가 직급하고 지불 확인 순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 순서 바꾸면 된단 말이에요. 자, 바꾸는 방법 drag and drop이죠. 네, 자, 직급을 드래그 하셔서 지불 확인 아래쪽으로 놓으시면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지불 방법 안에 직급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됐죠? 3번 문제 이렇게 해결하시면 돼요. 자, 4번 갈게요. 4번 지불 확인 요약 워크시트에서 차트를 수정하여 모든 하위 수준을 숨깁니다. 그랬어요. 자, 시트 보시면 자, 지불 확인 요약 워크시트에서 모든 하위 수준, 그럼 뭐예요? 모든 하위 수준이 직급이죠. 예, 직급. 자, 직급을 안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하위 수준 숨길 때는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미납 완료, 이 지불 확인 입장에서 하위 수준이 직급이란 말이죠. 그러면 미납이나 완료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세요. 확장 축소가 있고요. 여기에서 전체 필드를 축소시키는 거예요. 자, 전체 필드 축소 클릭 하시면 지불 확인만 나와 있고 지불 확인 기준 최상위 수준은 있어야 돼요. 만약에 미납하고 완료하고 지불 확인도 없다면 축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축이 없으면 차트가 구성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최상위 수준은 유지한 채 그 안에 들어있는 하위 수준을 숨겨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하위 수준을 숨깁니다 라고 한 거에 대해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4번 문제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고요. 자, 5번 갈게요. 5번 지불 확인 요약 워크시트에서 미납 지불 방법에 대해서만 직급별 데이터를 표시하도록 피벗 차트를 수정합니다. 그랬어요. 자, 이거는 무슨 얘기예요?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완료는 안 보이게 하고요. 미납 안에 아까 직급 있었죠. 그 직급이 보이도록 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완료가 안 보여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불 확인.
에서 지불 확인 필터 단추에서 어떤 것만, 미납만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럼 완료를 체크를 해제하시면 되죠. 자, 완료 체크하시고 확인. 그럼 미납만 보이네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안에 이제 뭐가 뭐 있어야 돼? 직급이 보여야 되잖아. 그러면은 직급 보이게 하는 거는 방금 전에 했던 거랑 동일하단 말이에요. 자, 미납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확장 축소. 확장 축소 하시는데 이번 어떻게 하시면 돼요? 확장하면 되겠죠. 자, 확장하면 이렇게 직급이 나타납니다. 됐죠? 5번 문제 이렇게 해결하시면 돼요. 자, 6번 갈게요. 자, 마지막 6번. 지불 확인 요약 워크시트에서 모든 직급 하위에 납품일이 표시되도록 피벗 차트를 수정합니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시트 보시면 이 상태에서 모든 직급, 이 직급 하위 수준을 하나를 더 만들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 누가 기준이야? 그죠? 직급이 기준이죠. 직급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 자, 확장 축소 하시는 거예요. 확장 축소하시고 전체 필드 확장. 자, 전체 필드 확장하시면 어떤 필드를 기준으로 하위 수준 표시할 건지 나온단 말이에요. 날짜죠? 자, 납품일 선택하시고 확인하시면 이렇게 직급 하위 수준으로 납품월이 표시가 됩니다. 자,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3장 피벗 차트 작성 및 관리에 대한 확인학습 같이 풀어봤어요. 자, 수고하셨어요. 다음 장에서 뵐게요.